우리 토리 닭가슴살 구이 에어프라이기에 구워가지고 우리 토리 좋아하는 거니까 이거 엄청 좋아해. 자, 토리 먹자. 자, 아이고 맛있죠요. 아이 맛있죠? 보자. 후, 뜨겁다. 응. 아이 뜨거. 좀 식어, 식어야 되겠다, 토리야. 아이 뜨거 씨. 엄마 식혀서 줄게. 이거 너무 뜨거워. 잠깐만. 잠깐만. 엄마 이 손으로 어떻게. 아이 뜨거워. 으이 뜨거워 뜨거워. 떨어져라. 야. 야. 응. 아이 뜨거워. 아이고. 엄마 식혀서 줄게. 자, 뜨거워 토리야. 자, 볼까요? 아이고 맛있죠. 우리 토리 좋아하는 치킨이에요. 응. 아이고 좋대. 밑에 가슴, 지 엄마 가슴 밑에서 자는 거 봐. 메밀이하고 율무. <laughs> 귀여워 죽겠네. 아이고 자는 거 봐. 귀여워. 맛있어? 토리 목 막혀? 자, 요것만 너무 많이 먹어. 아침 오전에 너무 많이 먹었다. 미역국 한 그릇에, 족탕 한 그릇에, 생고기에.